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바운스토큰 코인이 지난 6월달 이탈했었던 27만원의 변곡을 다시 저항받으면서 돌파 못했었는데, 자, 오늘 돌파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박스권에서 힘을 모은 다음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리기로 결심했다라는 관점에서 영상 준비해 드릴 거니까요. 기존 홀더분들 목표가 전략, 그리고 미보유자분들께서는 단기 시세 분출로 꺾일 때 눌림목 신규 매수, 추가 매수 재공략 기회 단타 전략 노려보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압도적인 수익 실현 기회에 빠르게 어디서 눌림목 D 구간에서 N자 패턴의 눌림목 구간을 잘 이용해서 단타 수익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본격적인 바운스토큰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코인들을 추천 문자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살짝 이제 위에가 좀 잘려서 안 보이는데 8월 5일에 이제 알파쿼크 코인 폭락장에서 저점일 때 870원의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습니다. 타점을 좀 복귀를 해보면요. 알파쿼크 코인, 자, 8월 5일 비트코인의 폭락장 블랙 먼데이에서 과대낙폭자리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 결과는 이 과대낙폭자리에서 4일, 5일 만에 60%의 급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방향성, 암호화폐 시장 상황 맞춰서 과대낙폭인 저점인 코인들 계속해서 폭락했다 반등하는 타점들을 계속해서 이제 추천 코인으로 안내를 드릴 예정이니까요. 혼자서 어떤 코인들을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8-1845 번호로 숫자 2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수매도 타이밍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추천 코인들 함께 공략해서 단타로 승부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지금 바운스토큰 코인은 자, 비트가 폭락했을 때 8월 5일에 만들어진 저점 자리가 16,700원, 16,500원 정도 가격이 되겠고요. 그 이후에 비트코인의 눌림목 자리 56,000불 자리를 지켜줬을 때가 19,000원 자리가 되기 때문에 현 시점 기존의 저점 자리는 16,500에서 19,000원 자리다. 단 이제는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지지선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지금은 자, 짧게는 27,000원짜리를 안 깨면 보유 가능, 단타 가능. 그래서 27,000에서 27,800원짜리를 단기 지지선으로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다음에 밑으로 2차 지지선은 25,800원짜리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거래량 터트리면서 25,800원짜리를 돌파했고 지켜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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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27,000원과 27,500원, 27,800원짜리를 뚫어낸 다음 이 자리를 지켜줬기 때문에 현 시점 단기 지지선 27,000, 27,800원, 그다음에 2차 눌림목은 25,800원, 그리고 동 가격대를 깨지 않으면서 반등한다면 저점 매수 관점에서 이제 단기적 관점에서 눌림목 이용해서 물량 확보하거나 이제 다들 이제 수익 중이시겠습니다만은 익절선 대응이 아니라 물려 계신 분들께서는 반등하는 타점, 추가 매수 타점으로 재공략 타점으로 이용해서 반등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목표가 전략에 대해서 좀 브리핑을 드리면 최근에 만들어진 7월달 저점과 8월 초 고점과 8월달 저점의 변곡을 토대로 추가 목표가 전략을 세웠을 때 위로 상방 34,000원짜리 설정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먼저 이번에 이 31,000원과 34,000원 변곡을 아직은 이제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현 시점 30,000원 부근 가격 기준으로 목표가 전략은 30,000원에서 34,000원짜리, 그리고 그 저항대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44,500원 캔들과 55,000원 부근까지 목표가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요. 현 시점 단기적 관점에서는 27,000, 27,800원 지켜주는지 이탈하는지, 25,800원 지켜주는지 이탈하는지, 그리고 폭락한다면 이 저점에서 미친듯이 재공략 기회 노려보시고요. 그리고 위로는 31,000원과 34,000원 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이 매물대를 이탈하고 저항받았기 때문에 꺾이면 매도, 눌렀다 반등하면 재공략, 돌파하면 44,500, 55,000까지 상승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단타뿐만 아니라 바닥에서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번호로 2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단타 플랜 그리고 스윙 중장기 관점에서 저점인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계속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매일매일은 아니지만 좋은 기회가 왔을 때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제시해드릴 이게 코인 이름이 좀 잘렸는데 아스타 코인이거든요. 그래서 아스타 코인 20% 폭등, 코인 50에서 100% 크게 이제 수익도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가능하면 올라간 코인들 뒤늦게 따라잡지 마시고요. 과거 시세 반납한 그리고 이중바닥 다지는 코인들에 대한 저점 매수 타점, 눌림목 타점을 잘 이용해서 수익 창출 기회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